나암힐러 오르곤 에너지. Hi 맨발러. 어, 어제 이 올곤 박스에다가 물 한 컵을 넣어놨지. 어제 그래서 기억에 영 점 오일삼 정도 이제 이 올곤 에너지 측정기로 나왔는데 지금 똑같이 세팅을 해놨고, 요거 지금 요거를 어제 이걸로 측정했는데 일단 이제 대충 영 볼트로 맞춰놨어. 그래서 지금 그거 맞춰놓은 상태고, 요 지금 올곤 박스 안에다가 어제 몇 시야? 오전 열한 시, 한 시? 어쨌든 대충. 그래서 이 물을 한 컵 넣어놨지. 이 올곤 박스 안에다 넣어놓은 거고, 이게 어떻게 에너지가 변했는지 한번 측정해 보려고 하는 거고, 한번 이제 꺼내 볼게. 어제 하루 동안 햇볕이 꽤 강했거든. 그래서 이 에너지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측정을 해볼 예정이야. 그래서 어제랑 똑같이. 그리고 요거 이제 실험이 끝나면 한번 이거 이 물 한번 먹어, 먹어볼 거야. 어떤, 어떤 맛이 나는지. 정수기 물인데 혹시 뭐 맛이 달라졌는지. 그래서 지금 요렇게 이 수치가 보이도록 같이 한번 담가 볼게. 아, 지금 이 줄이 가리는데 살짝 올라간 영 점 오일, 어제랑 비슷한 것 같은데. 아까 잠깐 영 점 오일육, 영 점 오이육. 많이 안 올라갔네. 근데 이게 좀 깊게 담그니까 조금 더 올라간 것 같긴 한데, 어, 이게 그러니까 얘가 얼마나 그 깊게 좀 들어가느냐에 따라 이제 차이가 나는 것 같아. 영 점, 영 점 오삼삼. 뭐 일단 그 차이, 차이는 지금 크진 않은 것 같아. 사실 이 오곤, 올곤 박스가 지금 한 두 겹짜리거든. 그래서 뭐 많은 에너지가 모일 거라고 생각은 안 하고 있었거든. 조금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조금 차이는 있는 것 같긴 한데, 뭐 이거 정도는 뭐 지금 뭐 어떻다 저떻다 뭐 얘기하기 그럴 정도네. 그래서 이제 올곤 박스 보면 이제 철 안에 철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유기물이 이제 뭐 퀼트, 그 다음에 다시 철솜, 철, 그 다음에 퀼트, 이게 두 겹으로 돼 있거든. 요게 이제 한 쌍으로 돼서 한 겹, 두 겹. 그래서 이렇게 놔두는데 한번 물 맛을 한번 봐볼게. 혹시 뭐 맛이 달라졌나? <clears throat> 한번 먹어볼게.
음, 딱히 무슨 뭐 맛이 달라졌나 이건 잘 모르겠네. 음, 음, 물이 뭐 사실 뭐 물에서 어떤 특정한 맛을 느끼기 쉽지 않았는데 어쨌든 어, 뭐가 달라졌다 이런 건 좀 느끼지 못하겠고, 어, 실험 결과를 좀 정리해 보면 에너지가 거의 변함이 없었다. 어, 어쨌든 이게 뭐 물에는 에너지 많다는 거는 측정이 된 거거든. 사실 됐는데 이 올곤 박스에서 어, 에너지 변화가 크진 않았다라는 거. 지금 요것도 잠깐 그냥 요 테스트기 잠깐 설명해 주면 이렇게 연결해 놓고 사람 손을 여기 잡잖아? 그럼 확 올라가는 거 보인다고. 이게 특이한 거야, 저게. 그치? 많이 올라가지, 사람은. 사람은 이게 에너지가 많거든, 엄청. 물보다 지금 훨씬 많은 거야. 사실 우리 몸에는 물이 많거든. 그 물들이 올곤 에너지를 다 포함하고 있다면은 그 양이 엄청 많기 때문에 이런 지금 요 물 한 컵보다는 훨씬 많은 양의 에너지가 측정이 되는 거지. 이렇게만 잡아도 많이 올라가잖아. 아, 그렇고. 다음에 한번 다른 걸, 이게 지금 사실 더 두껍게 만들려고 지금 몇 개를 더 이거 샀거든. 이렇게 퀼트랑 철솜이 아직 안 오고 철솜. 이 철솜을 지금 더 사서 지금 해야 되는데 이게 아직 안 오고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요거만 더 오면 한 지금 세 겹을 더 추가하려고 하고 있거든. 세 겹. 그럼 다섯 겹이 되는 건데 세 겹 될지 네 겹 될지 하여튼 그 정도 되면은 조금 더 효과가 많지 않을까. 그 빌헬름 라이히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여덟 겹짜리도 쓰고 그랬거든. 어, 그래서 좀 요거를 음, 더 겹수를 좀 늘려보려고 하고 있어. 그리고 다음엔 또 어떤 실험을 할지 한번 궁금하면 댓글에도 남겨주고 구독도 좀 해주고. 바이 멤발라.